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
어떻게 재미 볼 준비는 되셨습니까?
물론이죠.
이번에는 파수꾼 찍어보죠. W 특성. 7레벨에 이거 다르나서스 궁술이 은근 별론 것 같아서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
이번엔 정조준 오그라 찍어볼까?
5, 4, 3, 2, 1. 싸우거라.
어머, 이뻐. 떼랭. 스킨은 안 이쁜데 뿌엉이는 이쁘네.
치료 계속 부탁합니다.
아, 이거 쿨감 없는 게 좀 거시기 하다.
다시
표식은 여전히 개꿀이고. 근데 이번에는 왜 나 또 소리리냐? 시청자분들 나한테 왜 그러냐?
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.
때가 되어. <laughs>
아, 이거 맞아야지 데미지 증가 있는데? 저기 거 끊어야 되겠다.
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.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.
아, 아까 그렇게 안 맞더니.
까마귀 군주, 넌 쓰러지리라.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.
이번에 스턴 풀어주는 거 찍죠? 타우렌도 있고 해서.
적을 공격해라. 산산조각 내라.
그래, 내 이름으로 없애버려라.
묘지기에게 파멸을. <laughs> 잘 처치했다. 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.
데미지가 뭐 그렇게 강력하진 않네. 추가 공격력 96%네 벌써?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? 뭐지?
훌륭하군.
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지? 네, 이렇게 많이 맞췄어? 9번 맞췄는데? 9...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? 75%를 포함해서 적혀있는 건가 보다.
특성을 선택해라.
방사피해. 이거 방사피해가 만약에 그 거시기야, 그 카시아 같은 느낌의 방사피해면은 개사기긴 한데
이 영웅이라는 작자를 처치해라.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. 준비해라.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.
모르니까 찍어볼까? 궁금하니까.
서둘러라 영웅들이여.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서는 안 된다. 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!
What the hell?
확실히 소리는 안 돼. 힐러로 뽑으면 안 돼. 그냥 힐 달려있는 딜러로 뽑아야 돼.
적에게 당했다. <laughs> 이연킬.
쓸만한 공격이군.
아, 이거 부엉이 관통을 맞추면은 늘어나요.
특성을 선택해라.
기본이에요, 기본.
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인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.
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명만 적중되다가 일정 그 퀘스트를 깨면은 한 명씩 늘어나요.
회복됐다.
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하지? 20번이면은 절대 적지 않은 횟수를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막 16레벨 막 핵부엉이 막 이런 느낌이 안 나네.
적을 처치했다.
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
그리고 이거 지금 광역딜이 방사피해가 방사피해처럼 그 카시아 것처럼 안 들어가네. 해머상사 것 같은 방사피해네.
다시 한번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.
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.
어? 아닌가? 해머성사 같은 방사 피해가 아닌데 약간 튕기는 모션이 있는데? 범위 좀 알고 싶다. 진짜 카시아 범위면은 개꿀 특성인데.
지금이다, 영웅들이여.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.
어너
이곳에서 니놈이 설 자리는 없다. 까마귀 군주야.
좋아. 특성을 선택해. 꽤나 거칠군.
4초 감소.
여신의 뜻대로.
제단을 점령해라. 묘지기를 향해 쏴라.
못 맞추면 봐.
잘했다, 영웅들이여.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꽤 멀리 튕기는 건가?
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.
모르겠네.
치유 고맙다.
아니요. 알라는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. 걔는 그냥 핵 15P이에요. 핵 ultra super great general OP예요.
그래, 내 이름으로 이연킬.
편히 쉬어라.
이거 범위 왜 이런데?
학살의 시작.
어? 이거 방사 피해가 없니?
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제단이 솟아오르.
방금 약간 범위가 엄청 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특성, 하, 관대하기도 하지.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.
아, 이거 힐량은 진짜 좋네.
여신께서 널
넘치는 빛 역시 좋네. 16레벨 특성이라 그렇지.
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.
장난은 여기까지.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. 잘했다.
좋은데?
<laughs> 잘 처치했다. 영웅들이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.
티란데 올빼미 특성은 그냥 그런 것 같네요.
잘 활용해.
힘이 다시 생겼.
지금 스택을 꽤 많이 쌓은 것 같은데 이것보다 뭐 영리할 때 더 많이 쌓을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은데
물러나야겠다.
그냥 그렇네. 범위도 얇아가지고.
까마귀 군주를 섬기리라.
훌륭한 전투였다, 내 친구들이. 적절한 지휘였다.
적을 처치했다.
용?
하게 해주.
좋아.
그거 알죠? 살았다고 생각하면 죽으시는 거예요?
이게 너의 최후다.
서둘러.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. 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.
언제나 긴장의 끈은 놓으면 안 된다고. 아, 이거 넘치는 빛 찍으면 힐량이 진짜 좋기는 한데.
제단이 솟아올랐다. 지금 활성화해라. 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. 장난은 여기까지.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.
오!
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.
와씨 깜짝이야.
제단을 점령했다.
와씨 심장 터질 뻔했네.
묘지기를 향해 쏴라.
아, 티란데는 소리로 쓰면 안 돼요.
네가 졌다, 까마귀 군주.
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
옛날에 이제 그 장막이 힐량 꽤 많았을 때나 소딜로 써지.
나의 통치는 이제 까마귀 군주야.
찬탈자여, 곧 그대의 실패가 다가오리니. 탑을 잃었다. 특성을 선택해라.
아이고 세상에.
탑을 차지했다.
뭐 찍어볼까? 다 찍어보고 싶은데. 아, 그래도 갓 표식을 남기는 궁강.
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. 준비해라. 훌륭하고 2연킬, 3연킬.
돌았다 이거 님들. 궁강에
상대를 잘못한
여사냥꾼의 분노 요거 하니까는 그냥 범위 딜로다가 그냥 애들이 그냥 싹싹싹싹싹싹 다 없어지는데?
제단을 차지해라.
님들 이거 20렙 개깡패예요.
나를 실망시키지 말고.
7레벨 여사냥꾼의 분노에 천체의 분노 이거 하니까는 이거 광역딜로 표식 박히는 딜로 막 다 박히니까 애들이 그냥 없어져. 돌았네. 이게 갑이네.
꽤나 거칠군.
그냥 갑 of 갑이네.
깔끔하게 해줘.
물론 방금 딱 각이 좋게 터지기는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
탑이 쓰러졌다. 다른 녀석들처럼 묘직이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.
와씨 깜짝 놀랐네 방금. 와 이거 무슨 나지보도 아니고.
치료해줘서 고맙다.
야 이거 그냥 진짜 딜러 자리에 뽑아야 되겠다 얘는.
애썼다.
근데 그 와중에 제라툴 개쎄 미친. 왜 이렇게 잘해 시청자.
그러면은 7레벨은 여사냥꾼의 분노, 그래도 그래, 여사냥꾼의 분노를 찍고 파수꾼의 징표를 찍으면 되겠네.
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.
이게 파수꾼이 생각보다 별로라서 이제 16렙 때 냉혹한 달빛 찍어가지고 슬로우랑 데미지 넣어주고, 이게 댕감도 있거든요?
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.
시청자분들 막 가서 죽는데? 안 때린다. 우도 안 때린다.
까마귀 왕주여, 넌 쓰러진다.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.
이분들 어디서 뭐하죠? 와, 저기 다 별똥별 쓰고 평타 날리고 싶다. 제가 좀 개빡치네 진짜.
죽어서는 안 돼. 아직 필요하단 말이다.
시청자님 제가 좀 잘하네. 류진캠!
그러고 생각해보니까 겐지 너프가 아직 안 나왔네.
서둘러.
너프 먹을만 했는데.
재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.
이거 우리 시청자분들, 우리 편분들 자제해야 돼. 역전당해, 역전당해.
어서 전장으로 가야 합니다.
겐지? 뭐 너프 당한 거 있었나? 나 왜 기억이 안 나지, 겐지?
제단이 솟아올랐다. 지금 활성화해라.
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. 까마귀 군주야. 네가 졌다, 까마귀 군주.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
겐지 뭐 너프 됐었는데? 나 너프 기억이 안 나. 뭐가 너프 됐었는지. 맞다. 그 쓸데없는 거 너프 됐지? 예, 맞아.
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!
쓸모없는 거 너프 됐어요. 안 찍는 거.
이제 내 차지다.
어우, 그래, 환영한다.
아, 또 초보마 호스팅
훌륭한 영도
무언가 배울 게
고마워.
제단이 솟아오른다.
있을 테니.
난민분들 어서오세요. 무언가 배울 건 없고 PTR이나 같이 봅시다.
훌륭하고 묘지기 복수해.
죽음을 내린다면
사면키.
이 학생.
서둘러라 영도.
알라라크는 그냥 사기야.